이보게들, 놀라운 그 소식 진짜 들었는가? 안식일 다음날 이른 아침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으로 갔다네. 날은 아직 어두웠고 마리아는 무덤 입구를 막았던 커다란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았지. 그래서 마리아는 시몬 베드로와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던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했다네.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빼갔나 봐요. 그런데 그들이 주님을 가져다 어디에 두었는지 모르겠어요. 그 말을 들은 베드로와 다른 제자는 무덤 쪽으로 향했지. 두 사람 모두 달려갔다네. 휘리릭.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 무덤에 먼저 도착했지. 그 제자는 몸을 굽혀 고운 베가 거기에 놓여 있는 것을 보았지만 무덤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았다네. 뒤따라온 시몬 베드로는 무덤에 도착하자 바로 무덤 안으로 들어갔지. 베드로는 고운 베가 거기에 놓여 있는 것을 보았고 예수님의 머리를 감았던 천도 보았다네. 그 천은 고운 베와 겹쳐 있지 않고 조금 떨어진 곳에 잘 개켜져 있었지. 그제서야 무덤에 먼저 왔던 다른 제자도 무덤 안으로 들어와 보고 믿었다네. 이때까지만 해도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살아나야 한다는 성경 말씀을 깨닫지 못했지. 그러고서 두 제자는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네. <laughs> 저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어요. 몸을 굽혀서 무덤 안에 들여다보았죠. 저는 흰옷 입은 두 천사를 보았어요. 두 천사는 예수님의 시신이 있던 곳에 앉아 있었는데 한 천사는 머리 쪽에, 다른 천사는 발 쪽에 있었어요. 천사가 저에게 물었어요.
여자여, 왜 울고 있소?
저는 대답했죠. 사람들이 우리 주님을 어디론가 가져가는데 주님을 어디에 두었는지를 알지 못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 말을 하고 뒤를 돌아보자 어머나! 누군가 계신 게 아니겠어요? 저는 사실 그때까지 예수님인지 몰랐어요. <laughs>
여자여, 왜 울고 있느냐? 누구를 찾고 있느냐?
저는 그분이 동산 관리인인 줄로 생각하고 당신이 그분을 다른 곳으로 옮겨가게 하신 건가요?
<laughs> 어디로 옮겨놓았는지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 제가 모셔갈게요. 라고 말했죠. <laughs>
마리아야,
저는 예수님께 몸을 돌려 아람어로 라보니 라고 외쳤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나를 계속 붙잡고 있지 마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않았다. 다만 너는 나의 형제들에게 가서 이렇게 말하여라. 나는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이다.
저는 제자들에게 가서 내가 주님을 보았어요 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저에게 하신 말씀을 전했답니다. 이후에 이런 일도 있었다네. 같은 날 저녁에 제자들이 함께 모여 있었다지. 제자들은 유대인들이 두려워 문을 꼭 잠갔다네. 그런데 그곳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들 가운데 서서 말씀하셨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는 제자들에게 손과 옆구리를 보이셨고 제자들은 주님을 보자 무척 기뻐했다네. 다시 예수님께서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라고 말씀하셨지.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해 숨을 내쉬며 이렇게 말씀하셨다네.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하면 네 죄는 사함을 받을 것이다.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하지 않으면 그 죄는 사함을 받지 못할 것이다.
에이멘!